탕후루 게임 할 거예요. 일단 탕후루 만들어 줄게요. 위 시간 코팅 해주고 이것도 해준 다음에 잠깐만요. 어, 이제 됐다. 탕후루 설탕 코팅. 자, 일단 탕후루. 짜잔! 완성! 아, 근데 이거 되게 짧네? 먹방 시작! 귀요미. 아, 똑같은 거입니다. 아니, 무슨 이렇게 귀멸의 칼날이 많이 나와? 아니, 똑같, 하나미! 오케이, 후원 감사합니다. 냠! 고마워, 누드, 어디 누드이든. 좋아요 많이 나왔군. 배달 먹방도 있어. 보이지? 요거, 요거 보이지, 보이지? 오늘은, 아니, 이건 안 나고 그냥 먹방을 할 거야. 안녕. 반짝이는 거 넣어줘. 반짝이는 거 없나? 이거밖에 없는데. 아, 나 근데 그거 사야 돼. 벽지. 벽지 다 이상? 그냥 딸기탕으로 넣자. 딸기탕으로 해줄게. 설탕 부어, 부어. 물도 부어. 끓여. 저어줘. 저, 됐다. 하나, 잠깐만. 먹방 시작.
얍. 안녕. 아, 귀여워. 나 삥꾸삥꾸 좋아해서 삥꾸도 해봤죠. 예. 먹방 시작! 구하. 연두색 이쁘지 않나요? 내 생님이 연두색 이쁘지. 샤인머스, 연두색은 샤인머스켓밖에 없죠. 설탕 부어. 물도 부어. 끓여. 휘적휘적. 됐다. 하나, 둘, 셋.